짠. 짜라란. 오!
잘 됐어?
어. 나 완전 덕지덕지 할 거야. 크리스토퍼처럼.
너무 귀엽다.
곰돌이?
응.
<laughs> 짱 귀여워, 짱 귀여워. 히. 아, 사진 찍으면 돈, 돈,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말해줘.
일단 촉밥이 뭐였지?
어, 진짜 바글바글이다. 생각보다 작, 작은데? 진짜 너무 맛있다. 그냥, 그냥 눈대중으로 얼마인지 맞춰보기. 아, 불쌍해. 불쌍한데 귀여워. 진짜 미쳤다. 닥스훈트야? 귀여워. 얘 너무 귀엽게 생겼어. 콜라 같은 아메리카노. 아, 잘 나오는데? <laughs>
내일도
응. 근데 내일도 그냥 이럴 것 같아.
아침에 좀 왔다가 쟁쟁이.
Shangri-La, first time stay, the sunset, beautiful place, sunset.
예? 어? Sunset. 와, 진짜 넓어요. 진짜 넓어.
Can I ask for your reservation name?
왜 이렇게 넓어? 미쳤다. 이거 가져가도 되나? 어.
Your room, if you're interested, I do have a promotion, only two hundred twenty ringgit uh, top up. You can upgrade from Mountain View to our Tanjung Sea View room.
여기, 여기로 바꾼 것 같아.
옆으로 바뀐 거죠?
근데 여기가 더 가까워, 이런 놀이시설.
응.
그리고 지금 한신대 지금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Skipping. 잠시만, 이거 미친 것 같아.
근데 너무 예쁘다.
지원아!
바다 들어가자.
어, 지원아! 짜라짜짱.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쾌적해.
지원아! 지원아! 우리 신혼, 신혼 밤이야.
우리 성공했다. 그니까.
어떡해. 나 너무 행복해. <laughs>
어, 이거 사과도 있어. 너무 좋다.
진짜 이게 너무 미쳤는데? Ocean view?
음, 진짜 날씨까지 너무 좋다.
인스타 갬성이라고요. 갬성 girl. 전투, 전투하러 가는.
준비 가해 완료.
Yes. 지도를 봤는데도 모르겠다.
이, 이 앞에, 아,
여긴 진짜 완전 애기들용이다.
빨리 빨리 썸네일 잡자.
좋아. 미쳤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근데 여기 너무 예뻐. 아, 근데 잘 나왔는데?
잘 나왔다. 바람이 꽤 분다.
그니까. 아, 근데 너무 예쁜데, 저거?
음.
지원이 우정여행 in 코타키나발루 샹그리아 탄중아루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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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ful. <laughs>
물도 아주 뜨끈해.
언니 너무 예뻐요. <laughs>
와, 바람 많이 분다.
아이스크림 판단빵은 뭐야? <laughs> 판단빵. 귀여워. 아!
어? 발 다? 아, 너는 육십이 넘, 넘구나. 와, 나, 나 진짜 발끝으로 서 있어. <laughs> 지금 지원이 수영 잘한다. <laughs> 일 점 육 미터 쉽지 않다.
아니, 왜 여기 오는데 힘들지?
야, 나 지금 <laughs> 까치발이야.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예. 근데 얼굴만 좀 그렇다. 참이슬이 있다고? <laughs> 코코넛.
이 안에 건 먹을 수 있을걸?
어. 뚜껑 오픈. 근데 지원이 어디 앉아?
네.
여기 앉아.
나 여기 앉을게.
이렇게 떠내려왔어. 하나, 둘, 셋. 나 얼굴이 다 젖었어. 아, 너무 재밌다. 안부. 족다리. 야, 너무 예쁜데? 스탑!
그림이다, 그림.
<laughs> 머리 삼각이야. 응. 너 다섯 시에 간다고? 맞아.
이, 이 팔.
어, 어, 어.
오.
오, 해골 바가지. 그니까.
어?
와우.
완전 바다, 어, 저기네.
테이블 씨 원.
뭘, 테이블 씨 원.
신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봐봐. 이게 하이 테이블이잖아.
응. 백구십팔 불. 일 인당. 이상 시키면 된다는 것 같아.
포함선. 너무 예쁘다.
Wow. Thank you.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지원아. 이거. 미쳤다. 맛있게 드세요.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왜 안 담길까? 분홍색인데? 와, 너무 예뻐. 음식 인생샷. <laughs> 꼬치 지원 피나콜라다스 인생샷. 구름도 미쳤어.
하나, 둘, 셋. 두 분 이렇게 약간 하나, 둘, 셋. 둘, 셋.
빨리 소원 빌어. 우리 테이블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다 먹었습니다.
맞춰서 먹었던 것 같아. 좋다. 망고 스무디. 맛있어.
좀 넣어라.
시원하다. 하나, 둘, 셋. 우리 포크를 환불은 음. 와, 어, 잘 먹는다. 아, 대박, 어떡해. 지원아, 미쳤다. 이런 데에서 바다 수영하는 건가? 그치. 예쁘다. 완전 초록초록하네. 아, 저, 저분 따라가고 있는 거였구나. 나는 그냥 막 우리 마음대로 가고 있는 줄 알아.
색감이 너무 예쁘네.
너무 예뻐. 음. 한복. 해파리 쏘임 사고가 있었습니다. 여기 지금 빨갛게 부어오른 거. 아우, 따가워. 음. 어. 오, 벌소리 대박. 어? Lizard? Oh my god. 우와. 어, 저기 뭐야. 우와. Wow, thank you. 우와. 헉, 너무 예쁘다. 예? 와. 그니까. 두 개가 있어. 두 개. 하나, 둘, 셋. 컵라면 먹자.
리조트 석식
시원해. 많이 갖고 올 거야.
먹어? 안 먹어? 먹어. 탕비실에서 가끔 먹지. 아, 진짜?
딱? 에이에스엠알. 나 그냥 막 찍고 있어. 동영상이야.
이 박 연속으로 한 거 처음.
가야아일랜드 리조트. 어, 원숭이야. <laughs> 배 긁고 있어. 지원아. 먹을 거 없나?
어디 어디?
새끼 있어, 새끼, 새끼.
원숭이 숲이었어?
새끼 있어. 와, 진짜 새끼야.
진짜 완전 애기다.
완전 새끼야.
아직 나무를 못 타나 봐.
너무 아니, 없다니까? 미안해. 나 갈게. 자, 잘못했어. 자, 잘못했어. 어떡해. 어떡해? 지원아. 어머, 얘들아, 미안해. 가. 제발 가줘. 먹을 게 없어. 미안해. 먹을 게 없어, 얘들아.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지원아. 예약할까?
코코넛 레몬.
아유, 진짜 맛있다. 저 커플 진짜 재밌게 논다.
커플일까? 결혼했을까?
어?
결혼했을까? 물어볼까?
<laughs> 어떻게 물어?
Did you marry?
네. 지원이 따라갈게. <laughs>
진짜 많다, 도마뱀. 여기 다 도마뱀인데.
아, 진짜? 어디?
저기, 저기,
모기 두 방 물림.
전 안 물렸어요.
어디? 예. 여기가 짐이고, 여기가 라이브러리.
여기,
헉, 너무 이뻐. 미쳤다리.
여기 아침에 진짜 예쁘겠다.
어, 아침에 조식 먹고 올라오자.
그래.
라이브러리입니다. 왼쪽으로. 맛있게 드세요. 이 차전. 이거 무슨 커리락.
다행이야, 서울에.
아, 날라, 아니야, 날라가진 않겠지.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 어. 하.
어떻게 가? 진짜? 눈 감고 나 잡고 가볼래?
먹을 게 많아. 여기는 짐? 역시 아침에도 예쁘구만. 비가 와서. 하나, 둘, 셋. 가야 리조트.
긴 한가 봐.
우리 어제 할 때는 탁했는데. 두 시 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애들 이런 거 왜 먹냐?
어, 진짜 신기하다. 그러네?
아이언맨이야? 이해를 못하고 세상에서 제일 이해 안 돼.
하나, 둘, 하이. 아저씨 너무 열정적이야.
어, 잘하시네.
이.
이리 와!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나와라!
어, 뭐가 재현이 거지?
이, 이게 내 건가 봐. 상당히 재밌구만.
이 여행 끝, 끝, 끝.
Please be aware that failure to voluntarily declare these items.